워런 버핏 주식 모르면 절대 투자하지 마라. 이해할 수 없는 사업에는 절대 투자하지 마라. 버핏은 주식 투자의 원칙 중 하나로 이해하는 기업에만 투자하라고 강조했습니다. 기업이 무슨 사업을 하는지, 어떻게 돈을 버는지조차 모른 채 주식을 사면 위기가 왔을 때 견딜 수 없습니다. 예를 들어 단순히 유행이나 뉴스에 휩쓸려 모르는 IT기업이나 바이오주를 사면 조금만 흔들려도 불안해서 손절하기 쉽습니다. 반면 이해하는 비즈니스 모델의 기업을 고르면 주가 변동에도 확신을 가지고 버틸 수 있습니다. 그렇다면 지금 당신이 보유한 주식은 이해하고 산 회사인가요? 아니면 그냥 남 따라 산 종목인가요? 여러분이 가장 잘 이해하고 투자하는 주식 종목은 무엇인가요? 댓글에 남겨주세요. 더 많은 주식 명언과 투자 지혜가 궁금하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.